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대모 박정현 대표입니다.
이 트럼프 최대 업적은요, 솔직히 트럼프 그 사람 원래 정계 출신도 아니고 뭐 4년 동안 공화당을 제대로 장악한 것도 아니고 자, 힘들죠 당연히. 4년 만에 공화당을 장악한다는 게, 또 전국적 거대 정당을 장악한다는 게 4년 동안 FBI, DOJ를 장악한 것도 아니고 4년 동안 CIA를 장악한 것도 아니에요. 요번에 FBI, DOJ 장악했으면 요번에 엎었죠. FBI는 법무부 장악해 있었으면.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람은 뭘 한 거냐면은 자기 노선이 뭐다라는 걸 정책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정책으로 다 보여준 거예요. 이 사람 노선, 첫째, 오일 파워 끝났다요. 셰일로. 미국이 에너지 수출국 됐죠. 두 번째는 아랍 이스라엘이 손잡고서 중국, 이란 물리쳐야 된다요. 그게 저 사람의 중동 정책이에요. 그래서 저거는 배가 떠났어요. 이제 아무리 바이든이 난리를 구습해도 저게 거꾸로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세 번째, 유럽은 야, 너희 국방 무임승차 더 하면 안 돼. 너희 생각해봐. 너희, 제가 잘은 모르지만 우리가 수입하는 석유보다 서유럽이 수입하는 석유가 한 8배, 6, 5배는 될 거예요. 우리는 석유를 수입해서 가공해서 다시 파니까 인구로 치면 우리보다 한 7, 8배 될 텐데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우리보다 서너 배 수입할 거예요. 서유럽이. 서유럽이 석유 수입량이 서너 배는 된다고요. 그러면 서너 배가 가격이 지금 50배럴당 50달러 선이면 얼마를 절약했냐 이거야. 너희 그 중에서 좀 헐어가지고 1년에 100달러 좀 더 나토 부담금 내겠습니까? 이거 아니야. 그 다음에 유럽 전체에서 지금 각 나라별로 EU 대신에 주권국가 체제 강화해야 된다. 전통문화 강화하고 국경 강화하고 이민관리 강화해야 된다. 이 흐름이 어마무시해요. 이건 이 사람이 많이 강화시킨 거예요. 그 다음에 인도, 일본, 대만, 오스트레일리아, 여기는 반중 쪽으로 그쳤고, 중국에 대해서는 전쟁 벌였고, 미국에 대해서는 교육, 정치, 문화 문제, 국경과 이민관리 문제, 그 다음에 중국에 대한 지재권 영업비밀, 산업, 제조업 보호 육성, 그 다음에 지상 최강의 국방력 유지 강화, 뭐 이런 걸 막 그냥 일방적으로 내달려 버린 거예요. 대통령 권한으로. 그러면서 무슨 짓을 했냐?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애국민중 기반을 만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스마트한 전략이죠. 어차피 내 4년 동안 저 골아픈 저기 상원의원, 하원의원 군기 못 잡아.
저 사람들 내가 설득한다고 저 그냥 아주 노예한 사람들 내 사람 되는 거 아니야. 저 사람들 사상 바꿀 수 없어. 오케이. 나는 그냥 앞으로 정책으로 밀고 나간다. 그리고 그것을 트위터를 통해서 마구 얘기를 해서 애국 민중을 각성시켜서 기반을 만들겠다. 이 전략을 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 맞이해서 한꺼번에 다 배반해갖고 칼 맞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거가 됐냐면은 이제 중국의 실체, 그 다음에 globalist swamp와 deep state의 실체, 민주당의 실체, 공화당의 실체, 그리고 미국 공화국이 얼마나 약체화돼 있고 위험한가, 그 다음에 막강 애국민중의 실체, 이런 것들이 트럼프 때 이제 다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폼페오가 트럼프가 우리의 눈을 뜨게 해줬다라 그러는 거예요. 저런 이유 때문에 제가 트럼프를 지지하는 거예요. 저는 미국 공화주의가 부활해서 이 싸움에서 이긴다고 봐요. 그게 세 가지 이유인데 의외로 저는 셰일을 제일 먼저 꼽아요. 저 바이든 진영도 아는 거예요. 이거 꺾으려고 존 케리라는 무시무시한 놈을 대통령 아까 기후변화 특보로 앉혀놓고서 개소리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미국이 저렇게 에너지를 갖고 있으면요, 국내가 부유해질 뿐만 아니라 그건 그냥 그거는 그 달러에 관한 문제예요. 중동에 의존을 안 하게 된다고요. 그럼 세계가 유가가 안정이 돼요. 그리고 아랍은 이제 자기 딱 말하자면 이제 행동거지를 해야 될 틀이 딱 주어지기 때문에 아랍은 이란과 싸우는 관계거든요. 아랍과 이란은 다르죠. 이란은 페르시아고 여기는 아랍이에요. 두 개를 합쳐서 중동이라 그러죠. 그리고 아랍은 확대를 하면 아라비아 반도뿐만이 아니라 에집트, 리비아, 알제리, 튀니지, 모로코, 수단, 심지어 나이지리아까지도 아랍으로 쳐요. 에티오피아 이런 데도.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지부티나 소말리아 그 다음에 이런 데들 보면 그 홍해만 건너면은 바로 사우디아라비아거든요. 그 몇십 킬로 바다 작잖아요. 그 바게트빵처럼 생겨서. 그래서 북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 북쪽을 아랍으로 봐요. 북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 북쪽을 아랍으로 봅니다, 이게. 그래서 그 아랍이라 그러면 이제 여기를 다 아랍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아랍과 이스라엘을 손을 잡게 해서 그거를 이란과 각을 잡는 이 구도가 잡혔단 말이에요. 이게 셰일혁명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서유럽이 달라져요.
서유럽이 석유 그 강박에서 벗어난다. 이거 petro 강박에서. 오일 파워에서 벗어나요. 이게 세계 질서의 아주 결정적인 변화축 중에 하나예요. 이거를 어떻게든 빠꾸오라이 해보겠다고 지금 바이든이 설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빠꾸오라이가 되겠냐고 하루아침에 안 돼요. 할 때마다 마찰만 일어나지 안 됩니다. 이거 한 번 수에즈 저렇게 터지면 당연히 빠꾸오라이 안 돼요. 두 번째는 뭐냐? 엘리트와 민중의 관계가 재설정돼요. 이게 아까 말한 11,700년 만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게 이제 그런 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민중은 이제 민중이 이게 잠재적 엘리트예요. 개인화되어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냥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는 존재가 아니죠, 이제 더 이상. 민중 입장에서는 야, 내가 왜 내 운명을 그 무슨 구글 회장, 페이스북 회장, 트위터 회장, 조지 소로스, 뭐 투자금융사, 그 다음에 CIA 국장 뭐 이런 사람들한테 내가 왜 내 운명을 맡겨야 돼? 얘들 보니까 얘들은 미국을 초월한 존재들이야. 얘들 입장에선 우리나라 미국을 그냥 착취와 활용의 대상으로 보는 거야, 얘들은. 아니면 나는 이 땅에서, 나서 이 땅에서 뿌리박고 살 놈이야. 얘들은 어딜 가나 살 놈이지만 나는 애국하고 싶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저만 해도 저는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운이 닿아가지고 운이 닿다고 해야 되나. 애가 셋인데 그 중에 제일 똑똑한 놈은 미국 가서 살거든요. 미국서 대학교도 가고. 남편도 엔지니어고. 근데 말고 대한민국에서 방귀 뀌나 끼는 사람들 보세요. 다 이중국적 뭐 다 그래요. 그럼 이 사람들이 그 사람들 아래 세대 내려가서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발이 묶여있는 사람이냐 이거예요. 혹은 대한민국의 commitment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냐 이거예요. 지금 여기 변방에서도 그런데 미국의 최상류층으로 가면 이 globalist 엘리트들이 미국의 commitment, 미국에 대해서 내가 미국과 운명을 같이 하겠다는 commitment를 갖고 있지 않잖아, 너. 근데 내가 왜 내 운명을 네 손에 맡겨, 임마. 이 분위기가 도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많이 얘기되는 게 globalism elitist. 그러니까 globalism, 아까 말한 globalism 그 엘리트들, 혹은 좌파 엘리트들. 이 엘리트라는 말을 많이 써요. 미국의 이쪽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딱 보고 있으면 구도가 엘리트냐 민중이냐라는 구도가 있다니까요, 지금.
조지 소로스 같은 투자금융의 큰 손은 당연히 엘리트 아니에요. 그 사람이 국적에 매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구글 회장 국적에 매이겠어요? 페이스북의 저커버그 국적에 매이겠어요? 국적에 안 매요. 국적을 초월한 사람들이라고. 이미 노는 클래스가 국적을 초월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근데 오케이, 그건 좋은데 국적을 초월한 사람들이 야, 우리끼리 네트워크해서 우리가 각 주권국가를 우리가 좀 쪼물락거렸으면 좋겠어. 주권국가 약화시켜서 이러면서 골 아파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도 오케이야. 어디서 골 아파지냐면, 그런데 우리 멤버 안에 중국 공산당 애들 끌어들여야 돼. 걔들한테 우리 그 테이블 하나 줘야 돼. 아주 막강한 테이블 줘야 돼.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러니까 골 아파요. 거기까지도 오케이예요. 주권국가 약화시키려고 보니까 야, 우리가 좀 더 악마스럽긴 하지만 죄책감을 사람들한테 세뇌해야 되겠고 무한 해체를 세뇌해야 되겠고 PC 분노를 세뇌해야겠어. 제 거 들으시니까 제가 알아요. 이러면 이제 악마성을 띠게 되는 거거든요. 확실하게. 그리고 골 아파진 거예요. 이게 이제 점점 그렇게 타락해온 거예요. 지난 30년 동안. 이해가 돼요? 지금 제 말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 전화 손 들으세요. 제가 이게 세력탈출에서 여러 번 하는 얘기라서 아마 세력탈출 잘 들으시는 분은 전혀 안 어려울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이 AI, 5G AI인데, 이 5G AI에 <clears throat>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사방 1.6, 1.6km 도시 기준. 거기에 지금 4G에서 보통 전 세계적인 평균 수치가 기기가 10,000점이 연결돼요. 10,000점. 1.6, 1.6 평방킬로미터. 그러니까 2.56 평방킬로미터죠. 서울이 한 50 평방킬로미터 되지 않나? 모르겠어요. 서울 같으면 훨씬 더 많이 연결되죠. 근데 이게 5G가 되면 그게 300배가 연결돼요. 그러니까 같은 기지국에서 연결될 수 있는 게 300배로 늘어요. 5G가. 그러니까 300만 점이 연결되는 거예요. 속도는 100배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이런 모든 기기가 다 5G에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속도가 빨라지니까 원격 주행이라든지 원격 저거 뭐죠? 수술 이런 것들이 막 가능해지죠. 여기서 내가 마우스 움직였을 때 0.1초 안에 움직이니까 팔이. 그럼 원격 수술 가능하잖아요. 내가 마우스 움직였는데 팔이 한 2초 후에 갔어. 그럼 동맥 터져갖고 그 다음엔 분수처럼 튀어나왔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제 이 5G AI라는 게 그렇게 무서워요. 그럼 AI라는 건 뭐냐? 5G를 그렇게 연결시켜 놓고 기계 학습을 만들게 엔진을 짜거든요. 뭐냐면 해봤는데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다시 내 로직을, 내 지능을 소프트웨어가 지능을 더 높여요. 알파고가 그래요. 바둑 두면 둘수록 똑똑해져요, 걔가. 그게 AI예요. AI의 대표적인 게 그걸 기계학습, 머신 러닝이라고 그러거든요. 기계가 스스로 학습하는 거예요. 러닝 머신이에요. 알파고가 그거거든요. 알파고는 고수랑 바둑을 두면 둘수록 알파고는 더 똑똑해져요. 경험, 기계, 소프트웨어가 해보고 거기서 더 지능이 높아지고, 해보고 지능이 높아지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예요? 수백만 점, 수억 점의 물건이 연결되어 있는데 사물이. 그 사물에서부터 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얘가 지능이 점점 더 진화해가는 거예요. 무지하게 치명적인 위험성이 있는 망이에요. 예민하고. 자, 이거를 구글에 맡겨요? 바이든에 맡겨요? 트럼프에 맡겨요? 영국에 맡겨요? 시진핑에 맡겨요? 화웨이에 맡겨요? 이걸 우리들의 주권국가에 맡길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뽑는 주권국가에. 이걸 유엔에 맡깁니까? 그래서 이 전체로 보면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봐서 이거는 보스를 지향할 수밖에 없다. 글로벌리즘은 끝났다. 주권국가 약화 시대에는 끝났다. 이제 주권국가 강화다. 근데 그 어느 길로 강화가는 거냐? 가치지향, 현대문화의 핵심 가치를 지향하는 방향으로 강화하는 거다. 그게 대인, 자유, 진실, 시장, 민주주의, 신앙, 영성에 대한 존중 이런 것들이다. 이게 제 얘기예요. 그래서 요번에 트럼프가 밀려났다고 하더라도 너무 그렇게 많이 낙담하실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가끔씩 제가 그전에도 암시를 하니까 저한테 백모는 저 야가 빠진 놈이라서 듣길 보게 한다고. 오늘 잠깐 얘기했는데 아무튼 바이든과 민주당은 함정에 많이 지금 갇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하나의 사례만 들어드릴게요. 이 바이든 정부가 불법 체류자 추방을 100일 동안 유예하라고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텍사스가 저거에 대해서 연방법원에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한 거예요. 텍사스가. 이겼어요, 이번에. 어제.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 이게 짐승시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천지사방의 바이든 정부의 움직임을 제약하는 조건들이 많아요. 우선 하나는 제일 중요한 거는 요번에 이제 한 1억, 저기 미국에 한 1억 명 가까운 사람들, 투표한 사람 7,400만, 미국인 절반 정도가 이제 가치주권 애국민중 각성이 점점 빨라지고 깊어지죠. 그럼 이렇게 이제 밑바닥이 각성되고 이제 그러면 이제 공화당 보고 정신 차려 이렇게 되니까 공화당이 못 까불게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단적 일례가 엊그저께 있었던 트럼프 탄핵 실패 사례인데, 물론 탄핵이 성공할 수 있었던 가능성은 약해요. 근데 저렇게 탄핵 안 되자마자 총 쏴서 떨어뜨려 버린 거 아니에요? 압도적으로. 저게 뭐 이제는 상원에서 심리한다는 것도 웃겨져 버렸잖아요. 그러면 공화당의 90%, 그러니까 45명이 이 탄핵, 그러니까 퇴임 대통령 탄핵은 헌법에 어긋난다라고 표를 던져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예를 들어서 상원에서 심리하면서 원래 67표가 나와야 탄핵이 성공하는데 그 64표 나왔다, 65표 나왔다 그러면 그거 가슴 졸이면서 보면서 저쪽 애들이 이제 우리가 저기 트럼프와 트럼프 같은 놈들 다 이제 압박하는 그러한 역사적인 정치적인 이제 대장정에 나섰다 이러면서 세를 모을 수가 있는데 공 쏘아 올리자마자 뿅 맞아 떨어진 거 아니에요. 이게 그런 사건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주나 카운티, 그러니까 이제 우리말로 하면 기초단체, 뭐 광역단체에 내려갔을 때의 정치가 이 방향으로 굉장히 스펙트럼이 많이 이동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 수사, 기소, 법원, 경찰, 검찰, 법원. 이게 층층시야예요. 층층시야하고 워낙에 규모가 커서 저쪽 애들이 법무부나 FBI를 장악했다고 해도 그것만 가지고 사법을 다 쥐고 흔들 수가 없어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자, swamp다 이거예요. 워싱턴 swamp라는 게 뭐냐면요. <clears throat> 워싱턴 인사이더라 그래요, 그걸. 정치권에 왔다 갔다 하는 애들, 관료 왔다 갔다 하는 애들, 그 다음에 언론사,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 전문 평론가, pundit, 이런 애들끼리 워싱턴 주변에서 왔다 갔다 살면서 로비해주면서 로비가 크면은 1억 달러, 2억 달러도 받고 그래요. 아주 큰 로비들은. 그러면서 또, 그러니까 현직에 떠나면 로비 생활하고, 그러다가 정계에 들어갔다가 또 나와서 로비 생활하고 그러다 관계에 갔다가 이렇게 살아가는 그 층이 있는 거예요. 그들만의 리그가 이걸 워싱턴 swamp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게 워싱턴 늪이에요. 그 중에 범털들이 따로 꼭 워싱턴 밖에 있더라도 따로 deep state를 구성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거꾸로 워싱턴 swamp의 100%, deep state의 100%가 다 중국 간첩이냐 이거야. 다 닥치고 중국 하는 놈들이냐? 아니요. 아니라니까요.
거기에 온도 차이가 있다고요. 당연히 온도 차이가 있죠. 어떤 자들은 꼭 친중은 아닌데 거대 조직의 자기 논리. 근데 트럼프를 보니까 이 민중을 내세워갖고 우리 조직의 권한과 이 나발이를 침해하는 것 같아. 트럼프 날려. 이런 자들의 비중이 훨씬 컸을 거예요, 이번에. 반 트럼프 진영의 비중 중에 중국 간첩의 비중보다 자기들의 기득권과 자기들의 플레이그라운드, 운동장이 침해당하는 것에 대한 반발을 하는 이런 집단은요, 자기 밥그릇, 자기 영역 침해당하면 눈에 쌍심지 키고서 달려들어요. 지금 윤석열 검찰하고 저기 문재인 엇갈려 붙은 게 그거 아니에요. 검찰이라는 특수조직이 가지고 있는 영역을 정치 집단이 막 침범해 들어오니까 뚜껑 열어갖고 칼 뽑고 다 튀어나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생각해보세요. 트럼프의 저 애국민중주의, 가치지향 애국민주주의는 무슨 문제라기보다 무슨 다이내믹을 갖고 있냐면, 이걸 다 건드려요, 이게. 전 국민이 저런 가치지향 애국민주주의, 새로운 공화국으로 미국을 재조직해라고 들고 나와보세요. 그러면 기존 밥그릇, 기존의 영역이 다 영향받는다고요. 당연히 그렇죠. 그러니까 다 칼 뽑고 트럼프 죽여 하고 나온 건데, 자, 그래서 트럼프 이제 보냈단 말이에요. 앞에서 바이든이나 그 일대에서 굉장히 중국 간첩스러운 혹은 닥치고 중국하는 그런 자들이 날뛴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 swamp나 deep state의 모든 사람들이 다 거기에 일치단결해 있냐? 아니라고, 이게. 온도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도 봤지만 트럼프가 이미 세팅해 놓은 눈높이와 기준이 있다고요. 야, 트럼프는 저기 뭐야, 그 에너지 독립성 달성하면서 미국의 에너지 생산 엄청 늘리고 소득 엄청 늘리고 그거 연관 산업 엄청 발달시켰는데 너는 왜 그거 다 문 닫아 걸게 차례차례 하면서 전부 중동석유에 다시 가서 무릎 꿇으려고 그러냐? 근데 우리가 그래 중동석유에 무릎 꿇으면은 우리는 거기 석유를 직접 안 사와도 중동석유가 동이 나니까 결국 돈 버는 건 베네수엘라, 이란, 러시아네. 너 혹시 러시아, 이란, 베네수엘라 간첩이야? 아니면 거기를 자꾸 흔드는 뒤에 중국 간첩이야? 이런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것도 주류 제도권에서. 제가 오늘 세뇌 탈출에서 얘기하면 테드 크루즈가 뭐라 그러냐면 딱 그런 표현이 우리말로 하면 바이든이 중국과 동침하려고 눈이 환장해서 중국 침대 속으로 기어들어가고 있다.
맞습니다. 아니, 주류 정치인이라고, 주류 정치인. 제가 과문한지 몰라도 주류 정치인이 현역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처음 듣거든. 지금 그래도 한의문 단계잖아요. 지금 6일도 안 돼, 6일도 안 됐잖아요. 근데 그 정도로 얘기를 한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 눈높이가 세팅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걸 어길수록 굉장히 많은 정치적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엑스파일을 가진 집단들이 한둘이겠냐고. 워낙 광범위한 이상한 일이 저질러졌다고 한다면 전 저질러졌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엑스파일을 가진 게 한둘이겠냐고. 군정보기관, 뭐 CIA, FBI 수사요원, 그거 실행한 놈들, 그거 사정하는 정치인들 전부 다 엑스파일 들고 있는 거야. 그러면 자기 쪽에 뭐가 침해가 일어나면 그거 안 되겠는데요 하면서 그거 안 되겠는데 나게 칼 여기 있는데 이거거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천지사방에 이 제한 조건이 설정되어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좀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바이든 정부에 대한 질크라는 건 중국으로도 도는데 중국의 말을 중국으로 기울면 기울수록 국내의 정치 기반 작살나죠. 그러니까 세팅이 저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이 뭐 당장 망한다, 트럼프 충분히 무슨 뭐 군 다 동원해서 들고 나와야 된다, 저는 이런 거에 좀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그리고 일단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제가 어저께인가 한번 말씀드렸죠. 이쪽에서 군 같은 걸 동원해가지고 헌정 형식적 절차, 헌정 절차를 마비시키는 혁명을 하기가 어렵듯이 저쪽 애들도 순식간에 국가를 납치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굉장히 고도화되어 있는 다원적 초고도 문명이라 군을 동원해서 헌정 그 절차를 마비시키고 혁명 군사법정 만들고 혁명위원회 만들고 이게 이른바 구급 쿠데타 혁명도 어렵지만 거꾸로 저쪽에서 서로 의회를 장악하고 서로 행정부를 장악했다 그래도 국가를 합법적으로 순식간에 다른 방향으로 납치하는 것도 어려운 거예요. 똑같은 어려움의 성격이 같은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 말씀 혹시 이야기 힘들다는 분 한번 없으시죠? 여기 전부 다 알으세요.